안녕하십니까, ESUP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DMF와 함께 진행하는 프로젝트로 한컴 마스터에 관련된 강좌로 쪽번호 매기기에 관련된 기능과 그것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강의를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자, 본 강의를 들으시면은 쪽번호에 있어서만큼은 끝판왕, 이보다 더 잘할 순 없다, 이제 나도 쪽번호 매길 수 있다, 이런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이며, 어디 가서 이 쪽번호 관련된 뭐 어떤 기능에 있어서는 절대 꿀리지 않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ESUP입니다. 들어가기 앞서서 많은 분들이 질문하는 것들 중에서 몇 가지를 좀 답변을 해보려고 합니다. 한글을 배우는 게 좋은지 또는 워드를 배우는 게 좋은지 어떤 게 더 낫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두 가지를 다 사용할 줄 알면 더 좋겠지만 두 가지를 다 많이 쓰지는 않거든요. 일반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워드를 많이 썼었는데 공공기관 관련된 쪽 일을 하면서 한글을 많이 쓰게 됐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한글 같은 경우는 국산 소프트웨어예요. 그래서 정부 자체에서 국산 소프트웨어 육성 또는 발전을 위해서 국산 것을 쓰라고 권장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공공기관 같은 경우는 한컴 오피스의 한글을 많이 사용을 하고요. 물론 이제 공공기관 중에서도 뭐 외교부라든지 외국과 협력이라든지 뭐 이해관계 뭐 여러 가지 관점에서 이제 문서가 오가는 경우에는 이제 워드를 많이 사용을 하지만, 일반적으로 한국에서는 적어도 한글을 많이 사용한다. 그래서 한글만 잘 써도 한국에서는 먹어준다. 자, 두 번째는 이런 한글 오피스라든지 이런 어떤 툴을 잘 다뤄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은, 우리가 뭐 업무 같은 것들을 대부분 하다 보면은 말로써 이런 업무 처리가 다 되지 않고 대부분 어떤 보고서라든지 어떤 문서 형태로 업무 처리가 됩니다. 심지어 회의를 하더라도 회의록을 뭐 녹음도 하지만 그것들을 문서화시켜서 정리가 돼야지 그게 예를 들어 나중에 증명자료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제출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업무 성과는 말이 아닌 글로 이렇게 써서 제출을 하기 때문에 이런 문서 같은 걸 잘 다루다 보면은 그 업무 스킬도 향상되고 그 업무에 대한 역량적인 부분들도 윗사람이나 또는 회사 측에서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글을 잘 다루시면은 취업을 하는 데 있어서나 또는 승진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
두 번째는 이런 한글을 쓰더라도 자기가 계속 어떻게 더 잘할 수 있을까, 또는 이런 기능들은 어떻게 활용되는지 이런 것들을 계속 연구하면서 잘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노력하지 않고 그냥 대충 보고서 작성하는 용도로만 계속 그냥 자기가 해왔던 스타일대로 작업을 하다 보면은 절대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노력하고 연구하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진행하는 강의도 어떤 분들에게는 이거 별거 아닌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 저것도 한번 들어보자. 한번 들어봐서 내가 배울 게 있는지 한번 보자. 이런 관점에서 듣다 보면은 분명히 굉장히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 발견될 겁니다. 또한 내가 알지 못했던 부분들을 찾을 수도 있고, 또는 내가 기존에 작업하면서 어려움을 겪었던 부분들을 이런 강의를 통해서 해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만하지 않고 배우려는 어떤 노력의 자세로 본 강의를 들으시면 도움이 많이 된다 말씀을 드리면서 본격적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쪽번호 매기기. 쉽죠? 알만한 사람들은 그냥 쪽번호 눌러서 매기기 누르면 매겨지는데 이걸 가지고 무슨 강의를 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쪽번호를 내 마음대로 자유자재로 설정을 하거나 페이지에 삽입을 하는 거는 쉽지는 않아요. 이 기능을 알고 있는 분들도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능들을 잘 몰라서 문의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강의를 준비하게 됐는데, 일단은 이 세 가지 기능이 이제 일반적으로 쪽번호 매기기에 관련된 기능들입니다. 또는 이런 기능들을 통해서 쪽번호를 보다 효과적으로 또는 효율적으로 매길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 쪽번호가 어떻게 매겨지는지 눈으로 보이지가 않습니다. 여기에 어떤 설정이 들어가 있는지, 이 페이지에 어떤 쪽번호 관련된 설정들이 들어가져 있는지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걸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여기서 보시면은 이 조판부호, 자, 여기 부분을 확대한 겁니다. 이 조판부호라는 이 부분을 선택을 하면은 여기에 어떤 기능들이 여기에 삽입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판부호라는 기능, 이거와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구역 나누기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구역 나누기 기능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쪽번호를 매길 수가 있습니다. 또한 시작 번호도 내가 원하는 위치에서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건너뛰어서 널뛰기처럼 막 건너뛰었다가 왔다 갔다 난리를 칠 수가 있습니다. 구역 나누기 기능만 알면은 내 맘대로 그냥 난리 치고 그냥 개판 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기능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쪽번호라는 거는 매기면은 그 쪽번호 기능을 설정을 하면은 표지부터 순차적으로 1번, 2번 이렇게 매겨집니다. 그런데 그렇게 매기면은 본문 부분이 3번부터 시작이 되잖아요. 목차에 3번부터 이제 기록이 되면은, 아니 본문은 1페이지인데 여기가 왜 3페이지야? 약간 보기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뭐 그렇게 해도 상관은 없지만 우리 국민 정서상 이런 것들을 또 따져요. 굉장히 문서를 보는 데 있어서 크게 지장 없는데도 불구하고 따집니다. 정서상. 그렇기 때문에 본문을 1페이지를 하는 게 중요하고, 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그냥 매겨버리면 표지와 목차에도 다 각각 꼬릿말에 쪽번호가 매겨지기 때문에 출력해서 봤을 때는 별로 좋지 않아요. 표지에 쪽번호가 매겨져 있으면은 뭐 문제는 없죠. 문서 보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지만 국민 정서상 안 좋게 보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하냐, 그 문제를 제가 오늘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페이지에 이제 쪽번호 1번이 매겨질 수 있게끔 이 기능, 요 기능 굉장히 중요한 기능입니다. 요 기능 하나만 알면은 그냥 난리 칠 수 있는 거예요. 쪽번호로는. 쪽번호 가지고는 누가 나한테 쪽번호를 잘 매겼네 못 매겼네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거죠. 자, 다음으로는 쪽번호를 매길 때 이렇게 건너뛰는 방법. 뭐 예를 들어서 1번, 2번, 3번까지 갔다가 10페이지부터 시작하는 방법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 일반적으로 뭐 쪽번호를 매기면은 이렇게 순차적으로 1, 2, 3 이렇게 매겨지죠. 그런데 이 다음 페이지부터는 다른 파일들이 첨부가 돼요. 엑셀 파일에 있는 내용이 여기에 첨부가 된다라든지, 또는 파워포인트로 만들어 놓은 파일이 여기에 이제 첨부가 되면서 10번부터 페이지가 이어질 때, 자, 그렇게 쪽번호를 매길 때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렇게 1, 2, 3 그리고 10, 11 이렇게 가는 방법. 자, 이 방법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구역 나누기라는 기능을 통해서 이 쪽번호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구역 나누기라는 기능만 알면은 쪽번호를 내 맘대로 자유자재로 그냥 가지고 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역 나누기라는 기능만 잘 알아두시면은 지금 위에 있는 이런 쪽번호 세팅을 충분히 할 수가 있다. 자, 실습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또 이 강좌의 또 꽃이 또 실습을 통한 어떤 교육, 굉장히 또 유익한 교육이 될 수가 있겠죠. 일단은 이 쪽번호에 보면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쪽번호 매기기와 뭐 세로 번호 시작, 뭐 현재 쪽 감추기, 이 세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앞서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세팅을 지금 제가 해놨는데, 일반적으로 맨 앞 페이지는 표지, 그리고 두 번째는 목차, 그리고 이제 본문, 여기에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어떤 컨텐츠를 작성을 하죠. 만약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부터 또 쪽번호를 매기고 싶다. 본문에서 쪽번호 매기기를 하면은 여기에만 쪽번호가 매겨지는 게 아니라, 잠시만요. 자, 쪽번호 매기기 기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에서 여기서부터 쪽번호를 매기고 싶다 해서 쪽번호 매기기 기능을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쪽번호 매기기 기능을 선택을 해서 실행을 하면은 이렇게 해서 넣기를 하시면 들어갑니다. 본문에서 커서를 놓고 쪽번호 매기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부터 처음부터 1, 2, 3, 4 이렇게 쪽번호가 매겨졌습니다. 물론 표지하고 목차 부분의 쪽번호는 지울 수가 있어요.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쪽 감추기라는 기능을 통해서 쪽번호를 선택하고 설정을 누르시면은 보시면 쪽번호가 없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표지하고 목차에는 쪽번호가 안 나타나게 하고 본문부터 쪽번호가 이제 보이게끔 할 수는 있지만, 문제는 이 카운터예요. 이 카운터가 자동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4번부터 입력된 카운터를 1번으로 수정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조판부호라는 건 뭐냐면은 현재 이 표지 부분에 어떤 세팅 값이 들어가 있는지를 확인을 할 수가 없잖아요, 눈으로. 그럴 때 이제 조판부호를 클릭을 하면은 쪽번호라는 위치가 <clears throat> 자, 여기 보시면은 감추기와 쪽번호라는 그 기능이 두 가지가 선택이 됐다는 거 또는 설정이 되어 있다는 것을 이 조판부호라는 것을 클릭을 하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것을 없애면은 이렇게 안 보이고, 이 기능은 이제 어떤 경우에 사용을 하느냐. 자, 이 표지 부분에 어떤 세팅이 들어있는지 또는 어떤 설정을 해놨는지 알 수가 없을 때 이 조판부호라는 이 부분을 선택을 하면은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컨텐츠를 작성할 때에는 뭐 이런 것들이 거추장스럽고 불편하니까 보이지 않게끔 하고 이제 보고 싶을 때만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선택을 해서 설정을 하면 된다. 그래서 문서를 좀 정교하게 또는 제대로 작성하려면은 본문에 이제 1번이라는 표지가 표시가 되는 게 좋겠죠. 자, 그럴 때 사용하는 것이 구역 나누기 기능입니다. 구역 나누기를 선택을 하시면은 이렇게 세 페이지가 선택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가 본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자, 여기서 쪽번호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쪽번호 매기기를 해서 쪽번호를 매기게 되면은 자, 이렇게 쪽번호 위치가 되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이제 4번부터 시작이 된다. 자, 이럴 때 이것을 1번으로 어떻게 바꾸느냐? 새 번호로 시작이라는 기능을 통해서 이렇게 1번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위에는 표지와 목차에는 번호가 표시가 되지 않습니다. 왜? 구역을 나눴기 때문에 이제 이 목차까지의 구역과 이 본문과의 구역은 완전히 별개입니다. 다른 사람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본문부터는 이제 1, 2, 뭐 3 이렇게 카운터가 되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가 충분히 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건너뛰기, 널뛰기처럼 한번 건너뛰기, 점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거는 이제 3번부터 페이지를 만들고 이제 10번, 목차가 이제 10번이 들어올 수 있게끔, 이 페이지 쪽번호가 10번이 들어올 수 있게끔 하는 방법. 그것도 마찬가지로, 자, 여기서는 이 조판부호를 일단 숨겨놓고 쪽번호에서 구역 나누기를 한 다음에 구역 나누기를 했죠. 그럼 여기는 지금 새 구역이 되는 겁니다. 이 부분은 여기에 이제 새 번호로 시작을 했을 때 번호 시작을 10번으로 입력을 하고 넣기를 하면 10번이 들어옵니다. 물론 여기는 그대로 3번, 10번. 그래서 여기서 예를 들어 새 페이지를 만든다. 컨트롤 엔터를 쳐서 새 페이지를 만들어도 11번 이렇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제 이 페이지가 증가가 되더라도 똑같이 되는 거고, 30번으로 이제 건너뛴다. 11페이지에 30번으로 건너뛴다. 그럼 구역 나누기를 해서 새 번호로 시작해서 30을 입력하고 하시면은 이 30이 들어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구역을 나눠서 이 번호를 자유자재로 내 맘대로 쪽번호를 매길 수가 있다는 거죠. 이 기능만 알면은 거의 쪽번호 이 분야에 있어서는 거의 대한민국 최고의 <laughs> 매기기 실력을 가지고 있다 라고 자부심을 가져도 됩니다. 자, 이런 기능들을 이제 주기적으로 하나씩 알려드리면서 본 강의를 진행을 할 거니까 앞으로 계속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본 강좌를 앞으로도 계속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